자, 이번에는 자, 20번. 내가 이거를 안 닫았네. 자, 이제 20번. 이제 앞에서 내가 이론 되어 있는데 건너뛴 게 이게 대표적인 20번이야. 이걸 다 하고 나서 이제 앞에 걸 보면 그 마지막 이론 그게 이 말인 걸 알 수 있거든. 자, 그러면 문자 A가 정수랑 소수가 있는데 이때 뭐 쓴다 했지? 내가 N과 알파 쓴다 했을 거야. 그래서 그게 더 낫다고 하지. 자, 로그 A가 N과 알파라고 쓰고 정식으로. 자, 그때 N이 뭐라고? 정수. 책에 나와 있어. 내가 쓰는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써 보통. 원래 고3 문제에서 안 보기 때문에. 원래 여기서 처음에 시작한 게 아니고 고3 기출문제. 그래서 이렇게 썼기 때문에 다른 교재들도 다 그걸 카피한 거니까. 원본은 거기고 여기는 카피야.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쓰겠지. <laughs> 하고 정수는 n이고 소수가 알파인데 알파를 뭐라고? 0 이상과 1 미만인 부등식으로 쓴다고. 그렇게 쓸 거야. 원래 그렇게 쓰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문제 그 다음 들어가고 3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7 이니까 뭘까? 계수가 문자라면 근계간 해서 두 근이 n과 자, 두 근이 뭐라고? n 알파지. 정수 소수가. 지금 문제가 정수랑 소수가 두 근이라는 거니까.
네.
말뜻이. 그래서 두 근의 합 n 더하기 알파 이꼬르 3분의 마이너스 7이고 맞지? 두 근의 곱은 n 알파가 되고 3분의 k가 되겠네. 이렇게 식을 세운 거야. 말지? 자, 근데 문제에서 이 조건 때문에 정수가 있고 소수는 이 사이야. 그럼 얘가 뭐가 돼? 아, 얘는 마이너스 2 빼기 3분의 1 되겠지. 알지? 근데 아까 했지만 소수는 반드시 뭐라고? 음수가 되면 안 되지. 그래서 1을 더하고 뺄 거야. 그래서 얘는 더하기 1, 얘는 빼기 1이지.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한다? 아, 마이너스 3 더하기 뭐라고? 3분의 2라고 적을 거라고. 그래서 소수가 뭐가 된? 양수가 되게끔 하는 게 이게 소수 알파고 n 더하기 알파니까 이게 정수 n이 돼. 맞아? 소수는 이거 선생님 딱 안 떨어지는데 그렇지. 우리가 중2 때 배우잖아. 무한소수, 유한소수, 무한소수 배웠지?
네.
딱 떨어지는 것만 소수가 아니야. 애들도 착각해서 약간 물어보는데 0.6666 되겠지. 3분의 1이 0.33333이니까. 맞지? 0.3 땡이니까. 간만에 벌써 배웠고. <laughs> 자, 3분의 2는 9분의 6이죠. 9의 개수만큼?
네.
이렇게 0.666 되죠. 0.666 그렇게 해서 0.6 땡 될 거야. 아무튼 표현할 수 있어. 어떻게 표현은 소수야. 그래서 n과 알파를 찾았죠. 끝났잖아, 뭐. 이거 두 개 곱한 거잖아. 그래서 얘는 쉬운 거지, 뭔가. 이렇게 마3 곱하기 3분의 2 하면 마이죠. 그래서 3분의 k가 마이니까 k는 바로 3을 곱하면 마이너스 6이 나오겠지. 그래서 이걸 모르고 성질을 알고 시작해요. 이게 가장 기본이야. 필기할 건 없고 책에 다 있어. 근데 이렇게 풀어간다는 방법적인 게 중요한 거지. 이런 게 이 파트의 특이한 문제예요. 얘는 그래서 따로 정리해놔야 돼. 그래서 책에 이론 부분의 마지막에 정리가 되는 거야. 유형이 한 개가 아니거든. 거기 몇 개 있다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21번으로 넘어갈게. 어이구. 자, 이제 다음 페이지. 자, 그 다음에 어떤 유형이, 아까 했던 게 가장 기본이라면, 자, 이제 소수랑 정수가 같을 때 이제, 그래서 바꿀 거는 문자만 바꾸면 되지. 자, 아까는 n이었다면 이제는 진수가 x. 그러니까 보통 x로 많이 쓰고 가끔씩 문자 다른 거 바꾸기도 해. 가장 많이 쓰는 게 x야. 자, 로그 x의 소수가 x 세제곱의 소수 같을 때, 자, 얘는 어떻게 하느냐? 자, 로그 x의 세제곱을 지수가 앞으로 가서 곱해서 로그 x로 바꿔주고요. 자, 얘는 등식과 부등식을 섞어서 할 거야. 자, 이 상태에서 소수가 얘는 모르니까, 자, 어떻게 쓸 거냐? n과 알파처럼 얘를 문자 쓰면 n과 같이 쓰는 문자는 k고 정수일 때, 그 다음에 알파 다음에 같이 쓰는 게 베타니까 이렇게 쓸게. 이렇게 해놓고 설명해 볼게. 그러면 요 3 로그 x가 k 더하기 알파다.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알파랑 베타가 같다는 얘기지. 문제 뜻이 알파랑 베타 같을 때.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지금 문제에서 또 하나 준 게 부등식 10과 이 조건을 둬야 돼. 없으면 못 풀어. 100이라는 것 때문에 얘를 어떻게 한다? 양변에 로그를 취하는 거야. 그럼 로그 취하면 로그 x와 로그 10과 로그 100, 10의 제곱되지. 그럼 10의 1승이면 아까 했지. 10의 거듭제곱이 정수다. 그래서 얘는 1과 2가 될 거야. 로그 x가 말리지. 그래서 얘는 실제로 n을 알고 있는 n이 뭐라고? 1.xx니까 맞지? 정수는 1이 될 것이고. 그래서 n은 1이고 알파는 뭐가 돼? 알파는 로그 x에다가 전체에다가 정수를 빼는 거야. 맞지? 그래서 알파도 표현할 수 있어. 어렵지만 일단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아직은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일단 이렇게 쓴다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이게 3 로그 x가 있고 이게 베타랑 알파가 같다는 것은 얘를 갖고 더 이상 할 수 없잖아. 그래서 이미 로그 x에 대해서 나온 누구? 요 부등식을 갖고 다시 쓰는 거야. 한 번 쓰고 또 쓴다고. 그러니까 얘를 3개 하면 얘가 돼. 로그 x 함수는 되지. 로그 성질 때문에. 그래서 3과 6 사이에 뭐가 있지? 로그 x의 3배가 있고 말 되지? 그럼 얘가 뭐다? 3과 6 사이니까 좀 많지, 케이스가. 그 케이스 중에서 알파랑 같은 걸 찾는 거야. 해볼까? 그러면 얘가 뭐다? 자, 뭘까요? 자, 일단 3 로그 x니까 얘는 사이에 4도 있고 정수가 5도 있고 정수 6은 없지. 그러니까 얘는 3.xx하고 되지. 이거 사이니까 3.xx, 4.xx, 5.xx는 되지만 6은 안 되겠지. 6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해, 그렇게 되니까. 자, 근데 자, 그래서 여기서 하면 K를 구할 수가 없잖아. 이런 문제 때문에 어떻게 하냐. 이 소수를 소거해야 돼. 자, 우리는 이 부등식에서는 3.xx, 4.x 구할 수 없지. 부등식 문제는 이 정수와 섞일 때 정수를 이용하거든. 그래서 얘를 그냥 쓰지 않고 이렇게 안 하고, 잘 봐. 얘가 k 더하기 베타가 k 더하기 알파가 되지. 그럼 얘는 n 더하기 알파잖아. 그럼 얘가 더 크지, 3배니까. 그러니까 얘 큰 거야, 작은 거야, 다시. 얘는 뺄 거야. 로그 x 세제곱하고 로그 x는 얘가 3 로그 x니까 3개 빼기 1개는 2 로그 x지. 자, 근데 우리가 이 알파랑 알파가 같으니까 사라지지. 정수가 k고 뭔지 모르겠지만 얘는 n이야. 둘 다 몰라. 그래서 어쨌건 얘는 뭐가 돼? 정수가 되는 게 중요해. 뭐가? 2 로그 x. 다시 2 로그 x가 뭔지 모르겠지만 정수라고. 그러니까 얘를 아까 했지, 얘를 쓴다 했잖아. 얘를 써야 되니까. 맞지? 그러니까 이제 3이 아니고 소수를 빼서 2로그를 얻어서 얘가 뭐라고? 아, 2랑 뭐라고? 4 사이에 있는 2로그 x 중에서 정수 쓰는 거지. 그래서 정수가 얘는 딱 하나 3밖에 없지. 즉 k 빼기 뭐라고? n이 뭔지 모르겠지만 3이라고. 맞지?
어.
그래서 K랑 n을 직접 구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얘는 K랑 n이 어쨌건 정수이기 때문에 이게 정수 맞지? 이게 정수라는 뜻이잖아, 맞지? 이렇게 쓰려고 내가 K 쓴 거야. K를 직접 구하는 건 아니고 직접 구할 수는 없어. 왜냐면 지금 문자가 많은데 그만큼 등식은 없거든. 그래서 2 로그 x가 뭐라고? 그래서 3이라는 거지. 그 로그를 구할 수 있어. 다시 그 말은 2 로그 x가 3이니까 이제 로그 x를 구할 수 있지. 로그 x가 2분의 3이라고 이제 딱 정확하게 구할 수 있지. 그러면 아까 했듯이 정수 1, 나머지 소수 플러스 2분의 1 되겠지. 그래서 이제 n과 알파 구할 수 있잖아. 얘를 뭐라고? 로그 성질을 맞지? 그래서 이렇게 바꾼 다음에 구하는 거야. 바로 못 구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렇게 단계 단계 나눠서 풀어야 돼. 그래서 부등식을 가지고 어떻게 정수가 있다는 성질을 갖고 푼다. 다시 부등식 안에 정수가 있다를 갖고 구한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얘는 빼서 하는 거고 다른 건 또 더하는 게 있다. 그게 이제 다른 문제인 거야. 마지막 거. 그거까지 해서 한 개만 더 갖고 그래서 이번에 22번. 나머지는 다음에 할게. 이제 끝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자, 그래서 여기는 유형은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내가 한번 정리해 줄 테니까. 오늘 숙제는 요거 22번까지 해서 이것 또한 그 밑에 좀 다 풀어봐. 그래서 요까지 하고 마무리할게. 자, 22번. 자, 마지막. 자, 요거만 설명할게. 자, 이제는 소수랑 같은 게 아니고 소수의 합이 1이 됐지. 자, 소수의 합이 1이 된다는 것은, 자, 여기서도 중요한 게 소수의 합이 1, 소수의 합이 2가 될 수는 없거든. 왠지 알아? 왜냐면 아까 지금 알파 베타가 0과 1 사이이기 때문에 만약에 맞지? 알파 베타가 0과 1 사이면 두 개 더해보면 알겠지만 범위가 소수 부분은 0부터 2까지밖에 안 되지. 그래서 소수가 될 수 있는 정수는 0과 1밖에 없고, 맞지? 소수가 합이 0 되려면 둘 다 0일 수밖에 없지. 그래서 0 되는 거 줄지도 않고 2는 될 수가 없지. 그래서 소수의 합은 뭐밖에? 1밖에 문제가 안 나와. 결국 소수의 합은 1인 것밖에 안 유형이. 알겠지? 그래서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어. 그럼 소수의 합이 1이라고 하면 1 또한 뭐냐면 정수라고 하는 성질을 이용할 거야. 다시 1도 뭐라고? 정수라고 하는 성질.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 자, 로그 x n 더하기 알파하고 로그 x의 3분의 1승 k 더하기 베타, 이게 내가 쓰는 방법인데 지금 알파랑 베타의 합이 그리고 1인 걸 이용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뭐라고? 두 개라고 한다? 빼는 게 아니고 더해서 얘는 n 더하기 k 하고 알파 베타 합은 1이지. 이 세 개가 다 뭐라고? 정수라고 하는 성질을 갖고 둔다. 정수. 그러면 얘는 로그 1x, 얘는 3분의 1이 가면 더하기 3분의 1 로그 x지. 이해돼? 그럼 얘가 뭐라고? 3분의 4의 로그 x가 되고 이게 정수라고 하는 걸 푼다고. 아까 부등식에서. 말되지? 그렇게 쓰면 됐지? 여기까지 정리해주고 네가 이거 풀어보고 모르면 다음에 질문해. 여기까지 할게. 힘들어. 그래서 승빈이는 오늘 여기까지 오고 22번에는 요거 몇 쪽이야? 51쪽까지 숙제.